안녕하세요. 난초아지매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십삼일 금요일이고요. 즐거운 또, 어, 금요일입니다. 오늘 열세 품종 준비했고요. 어, 화려한 품종들입니다. 일 번은 천종무지 최상작입니다. 작 상태가 아주 좋은 최상작. 어, 삼 번에는 신문 작 상태 좋고 세촉의 신화가 어, 포트 밖을 뚫고 나와서 이렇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오 번, 삼 번에는 홍계이고요. 꽃대가 하나 있습니다. 꽃이 하나 절감을, 어, 해 보십시오. 꽃이 하나가 이렇게 예쁘게 잘 달려 있습니다. 다섯 쪽의 꽃대 한경입니다. 사 번에는, 어, 단엽성의 백산반입니다. 어, 중배가 부르면서 두화변으로 이렇게 변도 오가 있고 아주 예쁩니다. 종자성이 좋은, 어, 종자입니다. 오 번에는 후육질의 육질이 아주 두텁습니다. 육이 아주 두텁고요. 까랑까랑하고, 어, 후육질에, 어, 금계로 발전되어, 복륜에서 금계로 발전되어 가고 있는, 어, 후육, 후육 금계 삼반입니다. 발전되는 품종입니다. 육 번, 육 번에는 한엽단엽입니다. 한엽단엽, 어, 종자성이 아주 좋네요. 어, 잎이 아주 넓고 나사지도 잘 들어있고, 칠 번에는 금계중투입니다. 금계열의 무늬도 잘 들어있고, 어, 팔 번에는 감산반 장단엽입니다. 팔 번에 장단엽, 감산반 장단엽이고요. 어, 구 번에는 남해 두화입니다. 남해 두화. 어, 꽃이 아, 또 아주 예쁜 그런 꽃이고 꽃이 확인된 겁니다. 십 번에는 항산반, 어, 한옥, 항호피반입니다. 화려한 항호피반이고요. 십일 번에는 금계산반이고 금계열로 신화가 아주 금계로 화려하게 성장 중에 있습니다. 십이 번에는 목대가 아주 굵은 항산반입니다. 목대도 아주 굵고 무늬가 전입장 잘 발현되어 있고요. 십삼 번에는 달마 항복륜입니다. 달마의 항복륜 무늬가 아주 잘 들어있죠. 무늬가, 무늬가 화려하게 잘 들어있습니다. 네, 어, 열세 품종 뿌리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 번부터 십삼 번까지 뿌리 확인하겠습니다. 일 번은 맹명품 천종무지입니다. 천종무지인데요. 작 상태가 아주 좋은 최상작입니다. 목대가 아주 굵고요. 어, 애가 자마가 아주 이렇게 크게 붙어 있습니다. 굵은 자마 붙어 있고요. 뿌리는 생장점이 다 살아있는 뿌리입니다. 뿌리 건강합니다.
이 번은 명명품 신문입니다. 신문 작상대 좋습니다. 어, 세촉이고 신화 한 촉입니다. 신화가 예쁘게 이렇게 성장하고 있죠. 세촉입니다. 뿌리는 어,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이고요. 뿌리 건강한 뿌리입니다. 뿌리 생장점 끝들이 다 살아있습니다. 뿌리 좋고요. 삼 번에는 어, 명명품 적홍화 홍계입니다. 꽃이 하나 있습니다. 다섯 촉에 꽃대 한 경 달려 있고요. 뿌리, 어, 어, 뿌리 억수로 좋습니다. 벌브 하나 있고 다섯 촉에 꽃대 하나, 벌브 하나, 뿌리 억수로 좋습니다. 사 번입니다. 사 번은 어, 종자성이 또 아주 좋은 단엽성의 어, 단엽성의 삼 반입니다. 중배가 부르죠. 중배가 부른 단엽성 삼 반입니다. 백삼 반입니다. 단엽성의 백삼 반, 한쪽에 어, 쫑대 하나 있고요. 뿌리 좋습니다. 뿌리 둘의 다섯 가닥이고요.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이고 배양하는 데는 지장이 없습니다. 뿌리 다섯 가닥이면 충분합니다. 쫑대에서 힘을 실어주고 어, 전진이 이렇게 아주 예쁩니다. 오 번입니다. 오 번은 특이한 종자입니다. 복륜에서 금계로 지금, 어, 가고 후육질이고요. 육질은 아주, 어, 후육질에 육질이 아주 두텁습니다. 어, 육질이 두텁고, 어, 호, 어, 호복륜에서 금계로 가는 중에 있습니다. 뿌리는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있고요. 새뿌리 내리는 뿌리 있고 애가 자마 이렇게 슈팅을 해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육 번입니다. 육 번은 어, 라사지, 어, 단엽입니다. 어, 입변 단엽인데요. 한엽의 입변 단엽입니다. 라사지 잘 들어 있습니다. 라사지 잘 들어 있고요. 변초시 아주 예쁘죠. 이렇게 발전해 가는 한엽 나사 단엽입니다. 이게, 어, 세엽, 세엽에서, 좁은 세엽에서 이렇게 한엽으로 발전돼 가고 있습니다. 뿌리 좋습니다. 자마눈 한 개 있고요.
팔 번입니다. 팔 번은 금계중투입니다. 금계중투, 어, 촉수 네 촉이고요. 뿌리 상태 좋습니다. 뿌리 가닥수 많고, 어, 탄압기 좀 있어도 뿌리는 가닥수도 많고, 어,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도 있고요. 자마눈은 각 촉마다 한 개씩 보입니다. 팔 번에는, 어, 장단엽 삼, 어, 그 감, 감산반의 장단엽입니다. 감산반 장단엽 이렇게 세력을 받고 탄력을 받으면 아주 멋진 품종입니다. 무늬 잘 들어있죠. 감산반. 어, 감산반의 삼반호, 어, 장단엽식의 삼반호로 보시면 되십니다. 어, 뿌리는 가닥수도 많고 양쪽으로 자마 있고요. 뒤채, 뒷대촉에도 자마 있고요. 밑달린 자마 제거해야 되겠고요. <clears throat> 구 번입니다. 구 번은 어, 남해 두화인데요. 두화의 꽃은 확인된 꽃이고 꽃이 억수로 예쁩니다. 어, 확인된 두화이고요. 어, 뿌리 상태 좋습니다. 전진촉, 엄마촉 두 촉에 벌브 하나, 자마 한 개, 뒷대촉에도 자마 보입니다. 벌브에도 자마 눈이 있고요. 뿌리 좋습니다. 십 번에는 또 화려한 호피반입니다. 목대도 아주 굵고요. 어, 목대도 아주 굵고 작 상태 아주 좋습니다. 화려한 호피반. 어, 전진전진 두 촉이고요. 뿌리 좋습니다. 가닥수도 많고 자마 눈은 각 촉마다 또 한 개씩 보입니다. 자마 볼록해지려고 있고요. 십일 번입니다. 십일 번은 금계산반입니다. 금계산반, 어, 이렇게 신화가 아주 금계열로, 어, 신화가 아주 화려한 색감의 금계열로 지금, 어, 성장하고 있습니다. 신화는 성장하고 있는 촉입니다. 신화 새뿌리 지금 더 내리고 있고요. 밑달린 자만 제거하였고, 어, 신화뿌리 새뿌리 두 가닥 내리고 있습니다. 뿌리는, 어, 가닥수는 많습니다. 둘, 신화뿌리에 세 가닥, 네 가닥, 세 가닥. 어, 그 다음에 나머지 뿌리는, 어, 뭐 촉들 뿌리입니다. 짧은 뿌리들이지만 뿌리 많습니다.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도 있고요. 새 뿌리 내리고 있고요.
십이 번에는 목대가 아주 굵은 항산반입니다. 목대가 아주 굵습니다. 어, 잎폭도 넓고 산반무늬도 잘 들어있고요. 산반무늬 아주 잘 들어있죠. 잎장마다 잘 들어있고 목대가 아주 굵은 항산반입니다. 뿌리 전진촉이고 뿌리는 세 뿌리 또 내리는 뿌리 있고 네 뿌리에 세 뿌리 다섯 가닥입니다. 양쪽으로 자마 눈이 있습니다. 목대가 굵어서 양쪽으로 자마를 키워도 될 것 같습니다. 목대가 아주 굵습니다. <clears throat> 십삼 번에는 어, 달마 항복륜입니다. 달마 황금, 황금색입니다. 색깔이 아주 항으로 어, 변도 예쁘고 무늬도 아주 화려하죠. 달마 항, 달마 항복륜 어, 아주 색감이 예쁩니다. 어, 신화들이 아주 예쁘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뿌리는 좋습니다. 다섯 촉입니다. 네, 뿌리 확인하였습니다. 잠시 후에 일 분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천종입니다. 천종무지이고요. 단엽중투 천종무지고 두아이죠. 어, 천종무지 지금 작상태 아주 좋은 상작입니다. 최상작이고요. 어, 잎가뿌리 매우 건강하고 어, 아주 튼튼하고 통통한 어, 애가가 하나 성장하고 있습니다. 어, 최상작이다 보니까 또 애가도 아주 굵은 애가가 붙어 있습니다. 종자목 하시고요. 한 촉 더 올리시면 두 촉에 최상작에 두 촉이 되겠네요. 지금 현재는 어, 최상작 한 촉에 애가 하나, 굵은 애가 하나, 십사에 일 점 일입니다. 이 폭도 넓고 사이즈도 적당하니 어, 작, 좋죠. 깔끔하고 잎가뿌리 매우 건강합니다. 어, 잎도 아주 깔끔합니다. 잎도 아주 초세도 예쁘고요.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합니다. 네. 어, 천종 금액은 십팔만 원입니다. 네, 작 상태가 깔끔하고 좋기 때문에 또 뿌리도 아주 좋고 굵은 애가가 하나 붙어 있기 때문에 어, 가격을 십팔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네, 이 번은 신문입니다. 신문은 항중투이죠. 색감이 아주 화려하고 예쁜 그런 항중투입니다. 지금 잎폭도 넓고 작은 좋습니다. 어, 작은 좋고요. 어, 제일 모촉에 이 끝이 조금 한 두 잎장 잘려 있습니다. 어, 모촉에 어, 이 끝이 두 잎장 잘려진 거 외에는 깔끔하고 전체적으로는 깔끔합니다.
어, 또 신화가 하나 이렇게 포도 밖을 뚫고 나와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신화가 또 이렇게 성장하고 있고, 어, 세촉에 신화 한 촉 이렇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저번에는 제가 네 촉에 최상작 네 촉에 전시작품으로 제가 백사십 엔가 팔았죠. 어, 그거, 그렇게처럼, 어, 네 촉 한 줄로 줄을 쭉 쉬어서 최상작을 만들면 가격이 상당히 높은 가격으로 거래가 될 수 있는 품종이니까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상작을 만들어 보십시오. 전시작품 만들어 보시고요. 세촉에 신화 한 촉 십칠에 영 점 구이고 금액은 이십팔만 원입니다. 삼 번에는 홍화 홍계입니다. 적홍화 홍화 홍계이고요. 어, 꽃이 아주 붉은 적홍화입니다. 그리고 서반식으로도 무늬가 이렇게 들어, 들어오는 홍화반이 지금 들어 있습니다. 홍화는 서반에서 홍화가 피죠. 네, 홍화반 서반, 서반이 들어있고요. 다섯 촉입니다. 촉수는 다섯 촉에 어, 꽃대가 한 경 달려 있고요. 꽃이 아주 볼록하네요. 꽃대 한 경 달려 있고, 이것을 조금 햇빛에, 어, 햇빛을 많이 주면 꽃이 아주 붉은색으로 발현됩니다. 어, 양지 바른 곳에 햇빛에 놔두어서 꽃을 아주 붉은 홍계 꽃을 한번 피워 보십시오. 다섯 촉이고, 어, 꽃대 하나 이십에 영 점 팔이고 금액은 팔만 원입니다. 사 번입니다. 사 번은 단엽성 백산반이고요. 두화변을 하고 있습니다. 두화변의, 어, 단엽성 백산반입니다. 잎이 이렇게, 어, 이슬바지식으로 잘 오가져 있고요. 중배가 부르죠. 중배 초상엽에 보면 중배가 아주 부릅니다. 중배가 부르면서 무늬도 잘 발현되어 있고 두화변으로 잘 오가져 있죠. 양쪽으로 초상엽에, 어, 잘 두화변으로 오가 있으면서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종자성이 아주 좋은 그런 품종이고요. 어, 쫑대 촉에도 무늬가 이렇게 잘 들어있죠. 무늬가 소멸되지 않는 그런 품종의, 어, 두화변의 백산반입니다. 단엽성이고요. 종자성이 아주 좋은 종자이니까 또 여배품으로는 아주 화려한 품종입니다. 화려한 품종, 어, 종자목으로 한번 입실하셔서 배양해 보십시오. 단엽성 삼 반, 어, 한초, 전진 한쪽에 쫑대 하나, 음, 자마 하나 있고요. 사이즈는 칠에 영 점 칠입니다. 칠에 영 점 칠이고 금액은 십일만 원입니다. 이번에는 어, 특이한 종자입니다. 특이한 종자인데요. 어, 복륜에서 후육질의 금계산반으로 발전되어 가고 있으면서 서반, 어, 서반 금계, 어, 금계서반으로도 되고, 그 다음에 산반 무늬도 이렇게 잘 들어있죠. 놓고 산반 놓고 무늬가 들어있으면서 화려한, 어, 금계열로 발전을 계속 해가고 있습니다. 발전이 많이 되는 품종이고요. 어, 복륜에서 발전된 품종입니다. 어, 이쪽에는, 어, 노코로도 금계 노코로도 되어 있으면서 복륜처럼 띠를 두르고 있죠. 띠를 두르고 있으면서 육질이 아주 두텁습니다. 육이, 어, 까랑까랑한, 어, 후육질에 백올도 깊고 무늬도 이렇게 잘 발현되어져 있죠. 노코, 금계 노코 산반 무늬로도 발전되어 있으면서 또 복륜 무늬를, 어, 또 띄고 있습니다. 어, 복륜에서 이렇게 금계 노코 산반으로, 어, 발전되어 가고 있는 그런 품종이고 후육질입니다. 육질이 아주 두텁고, 어, 작, 어, 종자목으로 또 한번 입실하셔서 화려하게 지금 발전되어 가고 있으니까, 어, 여기서 더 화려하게 발전시키면서 작을 한번 좋게 만들어 보십시오. 어, 육질이 아주 두터운 후육질의 금계 산반 품종은 아주 변이가 되면서 아주 좋은 품종입니다. 한번 키워볼 만한 그런, 어, 무명에, 어, 발전되는 품종입니다. 네, 어, 사이즈는, 어, 전진 전진 두 촉이고 자마 하나 십사에 영 점 구입니다. 금액은 이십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한번 배양해 볼 만한 그런 품종입니다. 이번에는 한엽단엽입니다. 한엽단엽인데요. 한엽이면서, 어, 라사지도 잘 들어있죠. 둥글둥글하고 한엽이면서 이렇게, 어, 발전을 계속 해가고 있는 그런 한엽단엽입니다. 어, 이쪽에 모촉에는 이렇게 세 엽에서, 어, 모촉은 가늘었죠. 거기서 이렇게, 어, 한엽으로, 어, 발전된, 어, 라사지 들어있는 한엽단엽입니다. 어, 꽃도 한번 기대해 볼 만한 그런 품종이고요. 한엽단엽으로, 어, 계속 발전하는 한엽단엽입니다. 두 촉이고 자마 하나 있고요. 사이즈는 팔에 영 점 구입니다. 팔에 영 점 구. 금액은, 어, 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발전되는 품종의 단엽입니다. 칠 번입니다. 칠 번은 화려한 금계중투입니다. 금계중투이고요. 어, 색감도 아주 좋죠. 아주 좋고 금계열에서 색이 마스가 끼어서 이렇게 항으로 까지는 그런 품종입니다. 어, 쭉 금계 중투인데요. 어, 색감도 아주 화려하고 잎변도 아주 예쁘고 초세도 아주 좋습니다. 네, 어, 전체적으로 작 상태도 깔끔하고 좋고요. 맨 뒤에 한 잎장 이렇게 잘려져 있습니다. 한 잎장 잘려져 있고 나머지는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잎변이 아주 예쁘죠. 처짐이 없이 쭉쭉 뻗은, 어, 잎변, 잎엽의 금계 중투입니다. 어, 내촉이고 자마눈 두 개 있고 사이즈는 십육에 영 점 팔입니다. 십육에 영 점 팔이고요. 어, 금액은 십육만 원입니다. 네, 화려합니다. 일 번에는 감산반호의 장단엽입니다. 장단엽의 감산반호인데요. 어, 감산반, 어, 호로 이렇게 잘 들어있죠. 잘 들어있으면서 장단엽입니다. 어, 무늬가 아주 까랑까랑한 후육질에, 어, 어, 무늬가 아주 잘 들어있죠. 어, 지금은, 어, 영 점 칠, 영 점 육 정도 되는 새엽이지만, 어, 이게 잎폭이 넓어지고 세력을 받으면 상당히 멋진 품종의 잎변, 잎엽에, 어, 감산반 장단엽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종자성이 아주 좋은 감산반 장단엽 잎변입니다. 어, 두 촉이고 자마 하나 십오에 영 점 육이고요. 금액은, 어, 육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종자성이 좋은 감산반 장단엽입니다. 구 번에는 남해 두아입니다. 남해 두아이고요. 어, 꽃은 확인된 남해 두아인데 꽃은 아주 예쁜 두아입니다. 꽃은 확인되어 있는데 사진은, 어, 꽃자루가 지금 남아있지 않습니다. 꽃사진이 없고요. 어, 그래서 저렴한 금액으로, 어, 입실하셔서 촉수 널려서 꽃을 직접 한번 피워보십시오. 남해 두아 두 촉이고 벌바 하나, 자마 하나, 사이즈는 십삼에 영 점 칠입니다. 십삼에 영 점 칠. 꽃은 예쁜 두아이고, 어, 확인되었습니다. 어, 금액은 육만 원입니다. 두아의 꽃을 한번 피워보십시오. 꽃이 아주 예쁜 두아입니다.
네, 어, 십 번입니다. 십 번은 항호피반이고요. 화려한 항호피반입니다. 항호피 무늬 전입장에 지금 아주 화려하게 잘 들어 있습니다. 화려하게 잘 들어있고 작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작이 큽니다. 작이 아주, 어, 크면서 무늬가 화려하게 잘 들어있는 항호피반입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작이 아주 좋습니다. 전진 전진 두 촉이고 자마 두 개 있고요. 어, 사이즈는 이십이에 일 점 영입니다. 이십이에 일 점 영이고요. 어, 종자가 아주 색감도 좋고 무늬가 아주 화려하죠. 어, 작 상태 아주 좋습니다. 입변에, 어, 항호피반입니다. 네, 어, 작이 아주 좋은 항호피반 화려합니다. 금액은 십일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여배품으로 한번 감상해 보십시오. 아주 화려합니다. 작도 좋고요. 일 번에는 금계산반입니다. 금계산반인데요. 어, 금계, 어, 전진 쪽에 금계 무늬로 잘 들어있고요. 모촉에도 지금 금계로 무늬가 잘 들어있죠. 무늬가 잘 들어있고 전진 쪽에 금계열로 무늬가 잘 들어있으면서 화려하게 들어있고요. 신화도 지금 무늬가 화려하게 들어서 성장하면서 신화뿌리, 새뿌리 지금 내리고 있습니다. 네, 금계산반, 어, 놓고 종자목 하십시오. 금계산반, 어, 신화하고 포함해서 세 촉입니다. 신화 포함해서 신화가 아주 색감이 화려한 색감으로 지금 성장하고 있죠. 네, 어, 금계산반 세촉이고 자마 하나 십삼에 영 점 칠입니다. 십삼에 영 점 칠, 금액은 십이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배양해 보십시오. 일 번입니다. 십이 번은 목대가 아주 굵은 항산반입니다. 목대도 아주 굵고요. 이 폭도 넓습니다. 이 폭도 일 점 영이나 됩니다. 이 폭이 일 센티미터 정도 되니까 아주 이 폭이 넓죠. 어, 사이즈는 십이에 일 점 영입니다. 어, 전진 한 촉이고 자마 하나 십이에 일 점 영이고 이 가뿌리 매우 건강한, 어, 항산반이고요. 전면에 항산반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지금 깊이 잘 들어있죠. 초세가 아주 예쁘고 깔끔합니다. 금액은 십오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이번에는 달마 황금복륜, 황복륜입니다. 황금색으로 아주 어, 색감이 아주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는 달마 황금 황복륜이고요. 어, 지금 무늬가 전 잎장마다 이렇게 잘 발현되어져 있죠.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어, 잘 발현되어져 있고 전진신화가 어제 거보다 훨씬 예쁜 것 같습니다. 어, 신화 색감도 아주 좋고요. 어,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어, 이거를 누가 사진을 찍어 달라 해서 찍어 드렸더니 이렇게 예쁘게 생긴 거를 어제 거보다 못생겼다고 하네요. 어제 거보다 훨씬 이쁜데. 어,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배양해 보십시오. 어, 신화들이 아주 잎폭도 넓고 우람하고 아주 좋습니다. 아주 황색으로 색감이 아주 화려하죠. 화려하게 잘 들어있는 그런 어, 황복륜입니다. 달마 황복륜입니다. 한엽이고요. 어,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달마 황복륜 어, 다섯 촉이고 모촉은 이십에 일 점 이, 신화는 십일에 일 점 삼입니다. 이 폭들이 상당히 또 넓죠. 네, 작상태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여배품으로 아주 어, 화려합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금액은 십삼만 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열세 품종 모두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오늘은 화려한 품종들, 어, 색감들이 아주 화려하고요. 어, 인기 품목 고급 품종들이고 오늘 품종 번호 뿌리 확인하시고 전화나 문자를 주십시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구독은 필수입니다. 꼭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 난초아지매입니다.